안녕하세요, 동컴입니다. 오늘은 제가 택배 언박싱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택배가 엄청 많이 와 있는데요. 야, 지금 모니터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케이스에 정말 많이 와 있습니다. 오늘 요거 한번 제가 까면서 뭘 할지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택배 하나씩 한번 까볼게요. 요거는 뚱스컴퓨터에서 왔고요. 4650G CPU가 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스피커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수원에서 컴샵 사장님이 BA-R10 브리츠 스피커 5개를 보내주셨고요. 자, 여기는 경남 진주에서 올제이 컴퓨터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방패드가 3개, 4개, 5개 이렇게 보내주셨고, 그리고 마우스 앱코 아스트라 AM8 마우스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저 이거 일하다가 죽으라고 <laughs> 에너지 드링크를 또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로 주문을 해서 직발송으로 보내주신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 아, 이것도 올제이 컴퓨터 사장님이 또 진주에서 이렇게 로지텍 키보드도 5개 보내주셨습니다. K120. 아, 이건 SSD가 왔네요. 저희 거래처인 이선디지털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여러분들 그 이선디지털 많이 애용해 주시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선디지털 스마트 스토어도 있거든요. 이쪽에서 물건 많이 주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선디지털에서는 이메이션 C321 SSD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자, 이메이션 SSD 5개를 보내주셨고요. 김포에서 온 거 보니까, 네, 마이크로닉스에서 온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닉스에서 이 클래식 2 500W 파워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마이크로닉스에서 클래식 2 500W 파워 총 10개나 보내주셨고요. 자, 그 다음은 인텍앤컴퍼니에서 보내주신 거네요. 리퍼 보드 같아요. 리퍼 보드고 B660 터프 와이파이 모델이죠. 이거 비싼 거예요. B660 터프 와이파이 모델을 하나, 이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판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둘, 셋, 넷, 자, 5개 이렇게 인텍앤컴퍼니에서 이렇게 보드 5개 또 지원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박스가 큰 게 하나 또 있는데 이게 못 올리니까 밑에서 뜯어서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마이크로닉스 HS530 헤드셋인데요. 이거는 창원의 폭스컴퓨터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요거는 하나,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이거 놀 데가 없네. 여섯, 일곱, 일곱 개, 여덟 개 보내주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 큐닉스 24인치 모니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개. 자, 이렇게는 평택의 라이젠스토어 사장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 체로키 케이스 마이크로닉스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는 마이크로닉스에서 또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이렇게 정말 많은 제품들을 전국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 저희 매장에서 지역아동센터에 컴퓨터 8대를 총 기부를 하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지금 누구를 <laughs> 기부하고 이럴 상황이 아닌데, 그래도 정말 힘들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센터에 저희가 좀 기부를 하고 싶어서 전국의 저희 사장님들께 그리고 유통사 총판에게 조금 도움을 요청을 했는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제품들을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8대를 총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조립을 <laughs> 얼른 해야겠죠. 총 6대의 컴퓨터가 나갈 거고요. 12,400으로 구성된 컴퓨터 5대와 그 다음에 뚱스컴퓨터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4650G로 구성된 컴퓨터 1대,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미니 PC 2대, 이렇게 해서 총 8대의 컴퓨터가 기증이 나갈 예정이고요. 한번 조립 과정부터 기증하는 장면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초등학생 나이 좀 있는 애들이라 그래서 고등학생들이 읽는 책 넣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같이 못 가서 죄송해요.
아, 아닙니다. 자, 이렇게 책까지 실었고.
바이바이.
아,
아니, 이 재단길 지려 밟고 오시옵소서.
아니.
일로와, 리아야.
아유, 뭘 이렇게. 아니, 뭘 이렇게 막.
하는 마음으로 어서 오십시오, 대표님. 자, 대표님, 이렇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 네.
자, 네. 자, 우리 오늘 또 이렇게 올 겨울 이제 또 함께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어서 우리 동컴 PC샵이라고 이제 대표님께서 우리 똘레랑스에게 총 8대 컴퓨터를 기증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동컴 PC샵이 대표님께서 이제 조금 왜 나누게 되는지 그 이유를 좀 저희도 알고 싶고 그 이유를 여러분한테도 들려주고 싶어서 대표님께 마이크를 좀 넘겨서 이제 좀 기증하는 그 이유, 네, 나누고 싶은 이유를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렇게까지 환대를 해주실 줄 몰랐는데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요. 제가 오늘 컴퓨터 8대 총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 이제 요즘에 컴퓨터 없이 사실 활동하기가 힘들거든요. 공부하기도 컴퓨터 꼭 필요하고. 근데 이번에 이렇게 많이 해줄 수 있었던 데에는 엄청 많은 다른 사장님들 그리고 여러 용산의 총판들이나 이런 데들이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여러분들 도와주신다고. 그래서 정말 다양한 분들께서 십시일반을 하셔가지고 제가 대표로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많은 걸 드릴 수 있게 된 거고, 앞으로도 종종 제가 놀러와서 더 좋은 일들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제가 할 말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제 2023-25호 감사장 동컴PC샵 대표 안용찬. 올겨울 따뜻한 마음으로 컴퓨터를 기증해 주시고 아름다운 똘레랑스 지역아동센터 아이들의 소중한 선물이 되어 감사한 마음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3년 12월 27일 사람다운 사람을 키우는 사랑공동체 똘레랑스 지역아동센터 대표 전옥순 대도. 네. 저희 부상은 저희 꽃과 이제 저희 파리바게뜨 빵인데요. 이제 저희 대표 회장입니다. 학생회장. 네, 학생회장님께서 네, 드리겠습니다. 네. 자, 카메라 잘 한번 찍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지금 빵.
네, 오늘 이렇게 기부를 마치고 돌아왔고요. 너무 환대를 해주셔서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까지 환대를 받았던 적이 인생 살면서 몇 번이나 <laughs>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오늘 환대를 좀 많이 받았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주변 도울 수 있는 좋은 기회들이 있다면 힘을 조금씩 보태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저도 꾸준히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 도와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말 연시 잘 보내시고 다음 새로운 새해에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